안녕하세요. 가톨릭 영성심리상담소 소장 홍성남 신부입니다. 오늘은 아이들을 키운다는 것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자, 아이들을 키운다는 것은 동물을 키우는 것과 천양지차로 다르다는 것은 모든 부모님들이 다 잘 아십니다. 아이는 역사를 가진 존재, 미래를 가진 존재, 세상을 바꿀 힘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동물과 똑같이 키워서는 안 됩니다. 아이들은 사육을 해서는 절대로 안 되고 양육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키운다는 것은 두 가지가 있죠. 사육과 양육이 있습니다. 사육이란 동물을 키우는 겁니다. 양육은 아이들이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키우는 것을 양육이라고 합니다. 자, 아이들을 키울 때, 양육을 할 때 절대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폭력입니다. 폭력은 절대로 안 됩니다. 브루노 베틀하임이라는 심리학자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가해자와 동일시하는 현상을 설명하면서 신체적, 정서적 폭력은 아이들에게 끔찍하다. 아이들은 자신의 원래 모습대로 남아있을 수가 없다. 그 고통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아이들은 자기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대신 자신을 그 가해자와 동일시해버린다. 아버지에게 상습적으로 매맞고 자란 아이들은 자기 아버지보다도 더한 폭력적인 아버지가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는 자기에게 폭력을 행사한 아버지를 나이 먹고 늙고 힘이 없을 때 두들겨 패는 그런 패륜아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사건들이 가끔 보도가 되고 있지요. 자, 폭력적인 아버지 밑에서 폭력적인 자식이 된 전형적인 케이스가 소련의 스탈린입니다. 지금은 이름이 바뀐 옛 그루지아 공화국 출신인 스탈린. 스탈린의 아버지는 술꾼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루지아의 아버지들은 거의 다 술 주정뱅이에 폭력적이었다고 하는데, 스탈린 역시 술에 취한 아버지한테 많이 맞고 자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탈린은 늘 마음속으로 자기 아버지가 죽기를 바랬습니다. 그 바람 때문이었는지 그 아버지가 결국 술을 먹고 객사를 했다고 하는데, 어쨌건 그런 폭력적인 아버지 밑에서 자란 스탈린은 아주 폭력적이고 음험한 그런 아이로 성장하고 맙니다. 결국은 포악한 독재자가 되어서 대량 학살을 일삼다가 정신병자로 생을 마감하는 것이 스탈린의 삶이었습니다.
정신과 전문의 이동식 박사님은 이렇게 말하십니다. 아이들에게 필요한 것은 편안함이고 편안함이 아이들에게 자신감과 자존감을 심어준다 하셨습니다. 주님께서도 아이들을 많이 사랑하셨습니다. 그것은 아이들에게 자신감과 자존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던 것이죠. 아이들은 주님처럼 양육을 갖다 해야지 스탈린같이 사육당하는 그런 삶을 살기 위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주의할 것은 아이들을 잘해준다고 하면서 과보하는 것, 이거는 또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과보하는 아이들을 또 하나의 괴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이들을 키우는데 중요한 것, 편안함 말고 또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훈련입니다. 훈련. Discipline이 필요하죠. 자, 훈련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인생을 사랑하며 풍성하게 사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학자, 정신의학자인 스카펙 박사는 훈련이 인생의 고통을 줄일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진실을 말할 줄 알고 당장의 욕구 충족에 조급해하지 않으며 자기 자신에게 정직하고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면 인생의 즐거움과 기쁨이 더 커진다는 것입니다. 훈련이 안 된 아이들은 제멋대로입니다. 자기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참지 못하고 고집을 피우는 아이들, 훈련이 안 된 아이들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커서도 생각 없이 충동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강해서 인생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양육이란 훈련을 의미한다라고 말하기도 하죠. 그런데 아이들의 훈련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부모들의 삶이라고 합니다. 아이에게는 설교하는 부모보다 자기 훈련이 잘된 부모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부모가 하는 말이 아닌 부모가 실제로 하는 행동을 보고 배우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죠. 부모가 제대로 된 모델이 되어주지 못할 때 아이들은 무질서해지고 미성숙해집니다. 그래서 문제아 뒤에 문제 부모가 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문제 부모를 가진 아이들은 신앙인이 된 후에 잘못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폭력적인 종교인 혹은 사이비 교주가 되거나 반대로 그들에게 휘둘림 당하는 종신세가 됩니다. 그래서 부모는 하나님 다음으로 중요한 존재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 오늘은 하레사쿠 마사히데 시인이 전해드리는 위로의 시 보냅니다.
기도하는 시간. 기도는 화창한 봄 햇살을 쬐는 것과 같아. 천천히 눈을 감고 아무 생각 없이 따뜻한 햇님의 마음을 받아 흘러넘치는 햇살에 마음을 드러내고 잡념도 분심도 햇살에 말리며 하품을 하네. 기도하는 편안함은 봄 햇살을 쬐는 것과 같지. 기도는 깊은 산속 온천에서 목욕하는 것과 같아. 천천히 손과 발을 펴고 아무 걱정 없이 대지의 온기에 감싸여 흘러넘치는 따뜻한 물에 몸을 맡기며 지친 마음을 저녁 하늘에 날리고 콧노래를 부르네. 기도하는 기쁨은 온천에서 목욕하는 것과 같지. 기도는 어머니 품속에서 잠자는 아기 같아. 느긋하게 손과 발을 펼치고 아무 걱정 없이 흘러넘치는 사랑에 모든 것을 맡긴 채 어머니의 온기를 믿고 나쁜 일은 침과 함께 삼키며 꿈을 꾸네. 기도하는 평온함은 잠자는 아기 같지 라는 시입니다. 강복드립니다. 기운내고 이 어려운 시기를 잘 버텨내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성부와 성자, 성령께서는 우리 교우들에게 축복을 내리셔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홍성남 신부였습니다.